자, 에이펙스에 여러분 핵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2.
핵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얼마나 많으면 김도가 핵을 쓴다, 이런 제보가 들려왔습니다. 과연 사실일까요? <laughs> 제가 전에 말씀드렸지만 핵이 하도 처당하다 보면은 진짜 핵 아닌 것도 핵 같아 보이고 약간 그 망상에 걸리거든 진짜. 나도 실제로 막 평소에 그러잖아. 아, 저거 핵이다 막 그 알고 보니까 막 아니고 막 그런데. 근데 저는 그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좀 실력의 기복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 네, 총개구리님, 펠리아님 구독 고마워요. 자, 일단 자, 이제 핵이라고 주장하는 영상들에 대해서 좀 검토를 해볼게요. 자, 봅시다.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자, 첫 번째 영상.
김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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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도님 먹고 살기가 힘들지만 힘내라고 빵긋 웃으면서 힘내라고 해주세요.
아, 자, 이걸로 보지 말고 저걸로 봐야겠다. 아, 힘내세요. 화이팅!
해명해.
자, 이 부분이죠. 아, 네, 나나이아님 6개월 구독 고마워요. 잠깐만 후원 정지시켜 놓을게요. 일단 해명 중에는 살짝 정지를 좀 시켜 놓겠습니다. 자, 이 부분인데 이거는 처음부터 봐야 돼요. 이 클립 말고 제가 미리 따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laughs> 이거 좀 부끄러운데 제가 풀 클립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거 말고 <clears throat> 이거죠 아마? 아, 왜 장성에 대한 경례가 나. 아, 잠시만. 아, 처음부터 다시. 아, 잠깐만.
해명해.
아, 네, 미나이아님 6개월 구독 고마워요. 자, 다시 볼게.
자, 첫 번째. 이건 그냥 잘 맞춘 겁니다. <laughs>
와, 김도님 이렇게 차려입는 모습은 얼마만인가요?
이거는 이제 반대쪽으로 나오니까 이것도 그냥 맞춘 거고. 아, 내 심의돈이 고마워요.
또 하나 열 홍옷에 개부럽다.
형이 너무 못해서 에임이 부자연스러운 걸 도 낮게 설정해서 형들처럼 해봤어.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핵이 확신 80% 이상 확신된다는 바로 그 장면이 나오는데, 자,
생각해보면 쓸 이유가 없는데.
사라지면
여기에요. 여기서 이제 얘를 쏘다가 <laughs>
안 될 핵이요. 네.
이제 한 명이 추가로 나오는데 다시 보셔야 돼요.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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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아, 네, 성공 구인 6개국 고마워요. 그래서 여기서
사라지면 안 될 텐데. 335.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제가 느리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0.25배속으로.
형 롤 수요일에 높은 걸로 랭크 통합한다니 아이언 탈출할 수 있을 거야.
<laughs> 근데 저는 여기서 좀 말하고 싶은 게, 아, 근데 진짜 못 믿으시겠지만 저는 여기서 이게, 아, 제가 좀만
핵, 개모택을 말하는 것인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 다음이지? 여기지? 저는 여기서 그냥 반응 속도로 이거 맞춘 거예요. 제가 그냥 제가 맞춘 거예요. 두 명 다 그냥. 이게 뭐 트래킹이고 핵이 아니고 그냥 제가 맞춘 거예요, 그냥.
아저씨 아저씨 다 드시고 말하기는 좀 뭐하지만 노르웨이산 양식 연어에서 다이옥신 나왔다고 기사가.
아, 근데 이게, 아, 진짜 못 믿겠지.
아 나.
아, 근데 진짜 나 그때 그 시간 압축돼서 진짜 시간 압축돼가지고 막 다 슬로우 보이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진짜.
김도 그는 신이야.
진짜로. 이거 그냥 내가 한 명 더 나온 거 보고 둘 다 맞춘 거야, 내가 그냥. 여기서. 봐봐. 여기서 지금 에임이 오른쪽으로 팍 튀었다 그랬잖아, 이거.
형. 핵 의심받는 피지컬이면서 롤한테는 왜 그랬어요?
이게 내가 순간적으로 마우스 돌려가지고 얘도 맞추고 쟤도 맞춘 거야.
말해봐요. 롤한테만 그러는 이유가 뭐예요?
이게 진짜로요. 아니 근데 진짜 이게 못 믿겠지, 진짜로. 내가 맞춘 거야, 둘 다. <laughs> 어? 반속으로. 그리고 지금 여기서는 내가 지금 다시 보니까 알겠는데 이거 프레임이 생략됐네.
우효 물결표 물결표 몇 남지 않은 카와이 오지상노 모든 게토 다제 WW.
이게 지금 방송 송출되면서 프레임이 좀 생략됐어요, 지금 보니까. 이게 120프레임을 60프레임으로 이게 토막내가지고 보내거든요. 근데 그거 말고도 좀 더 생략된 프레임이 있어, 지금 이게 보니까.
우효 WWW도 형의 모든 핵이다지.
아 진짜, 아 진짜 이거 내 반속으로 진짜 반응한 거야, 이거를 내가. 반응해서 이거 오른쪽 휙 돌려가지고 얘 맞추고 맞추고 한 거야, 이거. 진짜로. 아 진짜 못 믿겠지. 나도 못 믿겨, 진짜 여기서.
내 22살 여동생이 김도님 잘생겼다고 이상형이랍니다.
어? 내가 내 방송 다시 볼 때 가끔씩 진짜 놀라워, 진짜.
트순이 생길 것 같습니다.
봐봐, 이 부분. 여기서 이 부분이야, 이 부분. 여기서
방금 왔는데 무슨 핵? 개못핵 말고 진짜 썼어. 그리고 가수 우유 인디 감성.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그러니까 홍대병으로 좋아했는데. 우유.
오른쪽으로 M이 팍 튀는 것 때문에 이제 이 부분이죠.
해명방송 특징.
예.
의심한 상대도 김도를 알고 나면 알아서 사과할 것이므로 김도님은 절대 할 필요 없음.
근데 이거 맞춘 거라니까 진짜 내가 보고 둘 다
팩트, 팩트다.
그 순간에. 자, 그리고 또 핵이라고 주장하시는 자, 두 번째 영상 보겠습니다.
나는 롤2가 너무너무 좋아. 아, 물결표 롤2는 언제 나오냐?
2층. 자, 이 부분이에요.
드시고 계신 거 3월 1일에도 봤던 거 같은데 같은 메뉴인가요?
아, 맞다. 그리고 이거 올리신 분 그 다른 것도 올릴까라고 말씀하셨는데 다 올려주세요 빨리. <laughs> 같이 보게.
그래서 저 우측 상단에 있던 선서 액자는 몇 번째인가요?
<laughs> 아, 빨리 다 올려주세요 빨리. 그거 지금 보고 계실 거니까 예.
이미 격파시범용으로 10개 드리로 한 번은 하셨겠죠.
다른 것도 다 올려주세요. 예. 같이 봅시다. 아, 네, 맵다 배웅님 감사합니다. 2층.
그럼 오늘 솔큐로 돌리는 거야. 게임 시작할 때마다 똥주 소리 듣는 거야.
자, 여기서 이제 조준을 안 하고 쐈는데 맞았다.
이 형 초밥 먹을 때도 발가락 에임 안 놓치는 거 보면 진짜 뭔가
<laughs> 조준을 안 하고 왜 조준을 안 하고 쏘지부터 시작해가지고 조준을 안 했는데 막 여기서 봐봐, 여기서 조준을 안 하고 막 쏜다. <laughs> 근데 여기서 조준을 왜 안 했냐면은 이 거리에서 조준하면은 전 못 맞춰요. 그래서 안 한 겁니다.
남자의 핑크.
자, 슬로우 모션으로 다시 볼게. 여긴데, 그러니까 여기서 얘가 이제 누울 때쯤에 이게 이제 핵이 <laughs> 들어갔다. 이 부분. 근데 이게 그냥 뽀록으로 맞은 거야, 이게. <laughs> 어쩌다 헤드가 맞은 거야, 그냥. 힙샷이 맞은 거라고, 헤드에.
아저씨 고향 음식 맛있어요.
아, 네, 플라트론 2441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 연막 안에 있는 거를 쏴서 다 맞췄다. 근데 난 여기 들어가는 거 보고 이쯤 있겠다 해서 쏴서 맞은 거야, 그냥. 예, 그냥 대충 쏴서 <laughs> 맞은 거야.
정크푸드 안 먹고 밥 플러스 반찬 꼬박꼬박 잘 챙겨 먹는 모습 플러스 도 최고.
그리고 이제 안 맞으니까 어딨지? 어딨지? 이러다가 이제 왼쪽으로 나오니까 쏜 거죠, 얘는.
그게 다야. <laughs>
선생님 사실 지금 신나서 방송 켜신 거 맞으시죠?
자, 빨리 다른 것도 올려주세요. 나 지금 참을 수가 없어. 빨리. 빨리 올려. 자, 딴 것도 보자. 그러면은 자, 이제 핵으로 주장되는
논란 제기한 본인이 와도 웃음이 멈추지 않는구나 형.
게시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초밥 먹고 초밥 먹고 초밥 먹고 초밥 먹고 초밥. 꿀맛.
자, 여기서 이제 핵 에이펙스 핵 의심 스트리머 움짤 모음.
김도 형님에게 해명이란?
아, 근데 저는 이거 보고 뭐지?
민증 좀 줘보세요.
이거 난데?
핵 사용 유무 해명해주세요.
<laughs>
기분 좋아 보입니다.
이거 다 보니까 나더라고. 나야 이거 여기에 이제 뭐 내 닉네임이나 이제 우리 아군 닉네임은 안 나오게 했나 본데 <laughs> 이거 나야.
잘했또 모두 플러스 반토막난 프레임는 핵.
그래서 한번 보자고. 자, 여기서 에임 순간이동. 근데 이것도 좀 재수없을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그냥 맞춘 거예요, 제가. 이것도 제가 다 손으로 일일이 이거 탁 올려가지고 탁 맞춘 거예요.
초밥을 먹는 게 출장 전 식습관 예습을 하는 거였구나.
그 순간에. 네, 그 순간에 이게 조준한 거야. 어? 진짜로. 못 믿기겠지만 진짜 내가 다 조준해가지고 이 순간에 이거 다 한 거라고.
아마 오늘 휴방하면서 쉬려다가 기분 좋아져서 킨 거 같은데.
아, 물론 뽀록도 있겠지. 자, 두 번째. 자, 에임이 계단식으로 가다서다 반복. 근데 이거는 그냥 이게 총 반동 때문에 흔들리면서 제가 이제 에임을 어색하게 이제 조준하면서 그 반동 <laughs> 때문에 이게 계단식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게.
연어에서 발암물질이 검출된다고 해요. 네 연어 후후.
아, 네. DNFRHTN님 17개 구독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자, 프라울러 5.4 하고는 수직 반동이 사라짐.
김도 초밥 끝 웃으면서 엄지척 해주세요.
아, 이거는 약간 제가 말했을 게 제가 이 반동 제어를 제가 배그에서도 안 하다가 에이펙스에 와서 배웠어요. 이게 쏠 때쯤에 살짝 아래로 땡기면은 반동 없는 것처럼 쏠 수가 있는 걸 내가 연습을 했거든, 개인적으로.
도형 이제 해명하고 1,000만원 받으러 가는 거야.
근데 자꾸 까먹어. 까먹다가 이럴 때 가끔 생각나. 그래가지고 그때 그거 반동 제어 기술 써야겠다 하면서 이제 쓰면서 이제 이런 좋은 장면이 나오는 거야. 응? 이것도 반동 제어를 한 거예요. <laughs> 제가 이때 생각나가지고.
아 핵 이야기 꺼낸 거 누구냐 진짜 이 아저씨 신나서 1절 2절 3절 돌림노래 완창하고 그랜절 4절까지 하게 생겼네 에헤.
어? 자, 거리가 같은 타겟이 둘 있으면 가운데를 쏨. 이건 좀 부끄러운데, 이거는 뇌정지 와가지고 <laughs> 아, 누구 쏴야 되지 이러면서 <laughs> 이건 그냥 뇌정지 온 거고요.
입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페파 잘 쏘다가 둘 사이 에임으로 순간 고정됨. 아니 근데 중간으로 에임이 고정되는 핵이 어딨냐고 세상에. <laughs>
로주, 렌, 렌니.
중간에 에임 고정되는 핵이 어딨어. <laughs> 이것도 뇌정지 와서 그냥 이것 때려야 되나 저것 때려야 되나 이러고 있는 거야 그냥. 어? 계단식 에임 이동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냥 이거 반동이랑 겹쳐져 가지고
살다 살다 아저씨가 핵의심을 받을 줄은 몰랐어.
탈탈탈탈 하면서 이게 어떻게 에임 보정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어? 자, 핵을 단축키로 쓰는 건지 갑자기 헤드로 에임이 변경됨.
핵의심을 받자 전에 없을 미소를 보이는 도형 당신은 대체.
<laughs> 여기서 여기 헤드로 톡 가니까 여기서 놀란 거지. 어? 핵인가? 근데 이거 진짜 이거 놀라지 마세요. 이것도 제가 맞춘 거예요. 얘가 점프하니까 나도 에임을 올린 건데 그게 좀 살짝 늦어져가지고 우연히 헤드에 맞은 거야.
정말 세상에서 제일 논란 안 일어나는 핵 의심이랑 제일 기대 안 되는 핵 해명은 처음이다. 내 사슴벌레 밥 먹는 게 더 씁니다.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들은 제가 점프함과 동시에 에임이 올라가겠는데 나는 좀 한 템포 늦게 올라갔잖아, 에임이. 그게 그냥 우연히 머리에 맞은 거야. <laughs>
스트리머 해명에 진심이 담긴 것 같지 않습니다. 엄격하고 근엄하며 진정성 있는 핵 의심 해명 부탁드립니다.
그게 다야. 자, 어떻게 본인분 빨리 놔주세요. 지금 빨리 다음 글, 응? 다음 게시물 빨리 올려주세요. 왜 안 올리지? <laughs> 빨리 올려줘. 아, 빨리 올려줘!
핵의심, 물음표, 핵의심, 물음표, 김도 그는 신인가, 신 그는 도인가, 핵기.
같이 보게! 같이 보게 올려달란 말이야. 자, 그리고 요거도 한번 볼까?
그런데 짜잔 핵의심 영상이 끝나고 갑자기 김도영이 유창한 중국어로 핵 홍보를 하기 시작하는 거임.
야, 이건 아까 본 거고.
2층 2층.
아, 이거 다시 한번 보자. 아, 이거 진짜 멋있었지.
아니 해명을 왜 하세요?
와, 근데 진짜.
설마 진짜 쓰신 거예요? 와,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이렇게 기모찌한 해명 방송이 있다니.
또 하나 이렇게 부끄럽다.
형 축하드려요. 계속 핵의심님만 걸어요. 찡긋.
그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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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봐봐!
빠지면 안 될 김도 아저씨 신났다.
야, 씨, 이러니까 핵음식을 맞지.
다른 스쿼드.
잖아요.
이러니까 핵음식 맞지. 영상 하나 더 있는데?
핵 의심한 놈들 다 밴한 거 맞지?
<clears throat> 어어어.
형, 핵인 거 제대로 해명하려면 손캠이 필요한 거 아냐? 플레이할 때 손 제대로 보여줘봐. 형 정수리에 난 거 수염이야. 유하.
아, 네, 로그라이크 리트니 감사합니다. 야, 너무 멋있고. <clears throat>
김도는 어서 알바를 통한 여론조작을 해명하라. 어디서 되지도 않는 머리카락 자라나는 소리가 납니까?
근데 요즘 내 폼을 보면은 핵의심 받을만해. 응? 요즘 좀 미쳤긴 하지. 요즘 좀 미쳤어, 솔직히.
오늘 김도라는 스트리머가 핵 해명 방송을 한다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무서워. 석준상 맨날 뱀한테 쥐 줄 때 뱀이 쥐 안 물고 석준상 손 물어. 근데 내가 뱀이라도 물고 싶구나.
어쨌건 핵을 썼거든요. 개잘핵 아니면 개못해.
위험하다.
좀 미쳤지.
해명 방송이야, 잘한 방송이야.
소 이름을 치아야 야요이 야요이로 하는 거지. 우유 뽑아서 야요이의 우유라고 병에 써 붙인 거지. 내 말 맞지?
하나 더 볼까? <clears throat> 아, 네, 히오스가 웬님 3개월 구독 고마워요. 아, 네, 히오스가 웬님 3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한 명 더 있어요.
이상 피고인의 최후 변론을 마치겠습니다.
아, 어디 뭐, 자, 어디 본인분 아직 글 안 올라오는데?
세상에서 제일 기분 좋은 핵 해명 방송.
저 글 아직 안 올라오는데? 자, 로그인 해야 되나? 올렸나요? 다 다른 거 빨리 올려줘. 여기 있다.
요즘 중국 해커들이 핵을 잘 못 만드나봐요. 이런 걸 핵이라고 판단이.
마우스 움직임이 너무 뚝뚝 끊기면서 싸져서 그래요. <laughs>
핵도 아닌데 핵이라고 해명한 거 해명해.
에펙은 망치도 있고 배그는 아시아섭 듀오 1위까지 찍어봤습니다. 진짜 의심돼서 올려본 건데 비하하는 발언 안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아, 근데 이거는 진짜 개쩌는 거야 이거.
그럴 수 있어.
아시아섭 듀오 1위까지 찍어본 사람 눈까지 의심케 만든 에임. 여러분, 끝났습니다. 이미 저는 이제 에이펙스 방송 접어도 돼요. <laughs>
아, 이건 제로의 영역이라는 것이다. 주변이 느려진 것처럼 느껴지게 되지.
근데 뚝뚝 끊기면서 싸시는 건 진짜 왜 그러지?
그건 왜 그런 걸까? 그렇게 내가 그렇게 끈기게 쏘면서 쏠라는 건 아니. 아, 아까 내가 말한 거랑 같은 거다. 그거다. 반동 때문에.
아저씨 저번에 돈 이빠이 잃었다 했는데 다 복구해서 맥주도 마셔서 기분이가 좋아.
반동 때문에. 반동 제어를 내가 어색하게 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그치?
아저씨도 좋아.
아, 그리고 나 수전증 있어요, 진짜. <laughs> 약간 손 이렇게 탁탁 이렇게 발작하는 거 좀 있긴 있어. 그거 그럴 수도 있어.
그럼 이제 책상 밑이 스토프워치 아저씨 나와주세요.
<laughs> 수전증 있어, 수전증. 보자. 그러니까 약간 그 수전증을 나는 이 게임에 이용해요. 그 약간 손 발작하듯이 에임 따라가는 기술이 있어, 내가.
명.
겐지 할 때 터득한 건데 그 수전증조차 나는 게임에 이용한단 말이야. <laughs> 발작 에임. 발작 에임을 제가 지금 여기서도 이게 내가 맞출라 그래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막 흔들면서 들어가는 거야.
우리는 가끔 이 아저씨가 시청할 때 한 판에 3kill을 할 때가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한다.
그냥 이게 순간적으로. 이게 약간 튀기는 느낌으로.
형 스탠드 술사였구나.
근데 이게 그냥 한 거야, 나는 그냥. 그냥 한 거야. 그리고 뽀록이 터질 때도 있어. 이것도 내가 헤드를 맞추려고 한 게 아닌데 그냥 한 번쯤 살짝 에임 올렸다가 내린 거지, 이거는.
핵이면 봐주려 했는데 약까지 하나.
그러니까 이제 몸만 쏘다가 이제 한 번 에임 살짝 위로 올렸다 내릴 때가 있어요, 제가 가끔씩. 아, 근데 뭐, 아, 망치도 있어요.
고장난 시계도 하루 두 번은 맞는다.
이 부분 난 보자. 아, 네, 이응행님 고마워요.
도망갔어요. 저 반대편으로 줄 타고 갔어요 지금.
아, 근데 죄송해요. 제가 좀 모욕한 것 같아서. 아, 미안합니다. 제가 너무 또 기분 좋아가지고, 아, 제가 또 본의 아니게 너무 좀 신뢰를 범한 것 같네요. 아, 미안합니다.
해명방송이 해해병신 방송이었군요.
<laughs>
난 또.
자, 이 부분인가?
도망갔어요. 저 반대편으로 줄 타고 갔어요 지금.
어쨌든 저분한테 진짜 뭐라 그러지 마세요. 오해할 수 있는 거고 저도 핵의심 많이 하니까.
그래 형 잘해 자자. 여러분이 해명은 잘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봐봐.
와 개잘해 와도라우드 와 카퍼 와 샘즈.
지금 에임이 잘 쏘다가 부드럽게 안 넘어가고 팍 올라가잖아. 여기서도. 그치? 여기서 생략된 부분. 아, 근데 나는 이걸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둘 중 하나야.
진동 자기자랑인가요?
내가 거기서 발작 에임으로 내가 옮긴 걸 수도 있고 이게 송추상의 문제일 수도 있어.
잘한 거 모아서 두 개 해명해달래.
내 캡처보드 이번에 새로 사가지고 <laughs> 그걸 수도 있어 진짜로. 근데 일단 발작 에임이 맞는 것 같아.
핵이냐 도청이냐 아님 개이냐.
내가 그렇게 실제로 에임을 많이 하니까.
근데 이 스트리머는 다 해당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쏘다가 저는 이렇게 휙 하고 돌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믿을 수 없지만요.
쏘다가. 옛날에 겐지 할 때부터 약간 버릇이 들려가지고 제가 표창 던질 때 이렇게 쏘다가 이렇게 휙 돌리는 경우가 제가 되게 많거든요. 이것도 아마 그걸 거야.
김도님이 최근에는 게임할 때 슈라우드 마우스 핵을 썼으니 핵 맞다.
봐봐, 여기서도 이제 프레임 생략된 것 같이 이렇게 돌아가잖아. 그치? 여기 이 부분 지금.
저속으로 보자 이게.
그러니까 해명을 가장한 자랑하는 거지. 우리들은 개자렉을 쳐서 도형 뿌듯하게 해주자고.
자, 여기서 쏘다가 순간이동, 에임 순간이동. 그치, 일로 가지. 아, 근데 이게 또 웃긴 게 뭐냐면 순간이동 했는데 빗나갔어.
속보, 김도, 나는 핵이 아니라 도핑이다. 논란.
<laughs>
형 내가 여태 방송 보면서 해명할 때 입이 이렇게 웃고 있던 적이 처음이야.
아, 그러니까 이게, 아, 이거야. 내 본능적으로 따라가려고 이게 순간적으로 킥 돌린 거야. 그 순간에 반동제어 하면서 이제 돌리느라. 어쨌든 아, 앵성님 죄송합니다.
하이라이트 편집 방송인가요?
진짜 제가 좀 약간 조롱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이셨다면 아, 정말 미안하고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하여튼 죄송. <laughs> 아, 근데 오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고수, 진짜 고수가 보기에는 진짜 내가 하는 게 진짜 저 세상 것처럼 보여가지고 오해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산탄창으로 5발 맞추는 핵이 있다.
그리고 자, 이제 다음 단계 들어갈게요. 제가 진짜 손캠이랑 같이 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게임을 하는지. <laughs> 아, 진짜 앵성님 죄송합니다. 제가 좀 약간 좀 죄송해요.
대대적으로 옆에 있던 와드를 친다는 게 학계의 정설이다.
하여튼 미안합니다. 제가 좀 무례했네요. 아, 시청자분들도 저분한테 좀 무례 끼치지 마시고. 자, 넘어갑시다. 자, 다음은 이제 손캠을 해야 되니.
Welcome to Apex Legends.
무신해.
I am Bloodhunter.
조갑다.
You can call me Bloodhound. Let us begin with basic movement. Complete the checklist on your HUD. Follow me. Sliding down hills increases speed.
의심글 올려준 당신 고마워. 이걸로 돈은 이제 하늘 풀고 성공할 수 있게
아니, 그런 말씀 마세요.
Inside the territories, you can find supply bins that carry weapons and resources you will need to survive.
됐어.
Open one. Your HUD will show what you have equipped. Follow the checklist to access and cycle through your inventory.
아, 네, 우르님 1개월 구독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Inside the supply bin, you will find a weapon and ammo. The battle calls upon you. Slaughter as many targets as you wish.
일루미나티급인데.
Each shot is important as well as the weapon you hold. Remember, you can carry only two weapons. Full of choices. To equip another weapon, you must swap out the one you are holding.
반동 심한 총으로 한번 봅시다.
내 머리색 그렇게 영글이 가고 싶었니? 주작 자랑질 취해서 추천 비추천 둘 다 준다.
아니, 조용히 하세요. 카빈. 그래, 이 문제의 총. 지금 보면은 반동이 없잖아. 이게 반동 제어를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그냥 쏘면 올라가잖아. 근데 이거를 쏠 때 살짝 아래로 내리면서 쏘시면은 반동이 거의 이렇게 없습니다.
대충 해도 핵처럼 개잘하는데 어쩌라구 라고 한마디만 해주세요.
이렇게 쏠 때. 제가 이거를 이 훈련장에서 연습을 했거든요.
이 형한테 핵이라고 한 간신 누구야? 빨리 나와. 난 당신 같은 간신을 본 적이 없어. 우리 회사에 입사하라고.
아, 근데 간신고용은 1588에 간신간신이 가서. 그리고 이 훈련장에서 이제 볼 수 없는 장면을 제가 이제 실전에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당황하면 나오는 에임이 있어요. 그 발작 에임이 아마 실전에서만 볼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아, 네, 이삭24님 5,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제가 당황하면은 <laughs> 에임이 굉장히 아까.
김도형 성공했구나. 핵이라는 소리를 듣다니. 그리고 핵 썼으면 아직도 망치가
아, 네, 이삭24님 5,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네, 홀리 이슬님 1개구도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쏘다가 이렇게 쏘다가 약간 이렇게 발작 에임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아마 이따가 실전으로 나가시면 아실 거예요.
김도 형은 기분이가 매우 좋다.
아, 네, 허니민트님 5,000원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스핏파이어 같은 경우는 반동이 이제 수직 반동이 없고 이제 좌우 반동만 있어가지고 거의.
어딘가니.
아, 네, 오르넬라님 감사합니다.
아, 핵.
아, 네, 유로지님 19개월 구독 고마워요. 아, 5만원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5만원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비보션은 이제 좀 뜸이 들어요, 이렇게. 근데 이제 뜸이 들고.
네오국 유입인데 오늘이 아저씨 제일 행복해하는 것 같다.
아, 네, 두피 소년단님 감사합니다.